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언제나 유익한 마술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어, 카드를 간단하게 소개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카드와 관련된 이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아, 보시면은 이제 이 카드 이미 뭐 출시된 지 좀 됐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요거 이렇게 카드 디자인, 아, 보시면은 이렇게, 어, 요 가격표는 이제 저희, 제가 가게에서 팔라고 <laughs> 붙인 거고요. 어, 보시면 이제 한반도, 그쵸? 로 디자인 되어 있고 아래 더매지션 이천십팔 이렇게 적혀 있죠. 그래서 이게 어떤 카드냐면요, 백 디자인이 이렇게 생겼어요. 좀 태극 문양. 너무 촌스럽지도 않고 좀 세련되게 잘 만드신 것 같습니다. 백 디자인도. 그래서 올해 이천십팔 년 세계 마술 올림픽이 한국 부산에서 열렸잖아요. 그래서 그걸 기념으로 해서 해외 많은 마술사들이 한국에 막 모입니다. 그래서 저도 그 자리에 있었는데 그 모였을 때, 아, 요 카드를 통해서 한국 마술사들을 알리려고 이렇게 카드를, 그런 취지로서 이제 카드를 만든 것 같고요. 그래서 보시면은, 아, 이런 식으로 에이스페이드, 이게 누가 계시죠? 그렇죠. 차밍 초이, 저희 최현우 마술사님 이렇게 계시고, 그래서 뭐 이렇게 보시면은 한국 마술사분들께서 막 이렇게, 어, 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래서 어, 여기 뭐, 여기, 여기 보이죠? 요즘 유명한 임재원 마술사 제이제이 유튜버로 활동하고 계시죠. 아무래도 마술사분들이 구매할 카드이다 보니까 이 재질 같은 경우에도, 어, 신경을 쓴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런 좀 기념품 같은 카드들은 아, 사실은 이제 재질에 아주 막 많은 노력을 쏟지는 않는데, 그래도 그러한 기준으로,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, 어, 이 매지션 이천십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어, 잘 됩니다. 예. 어, 지금 보시면은 이거 수많은 사람들이 한 몇 개월 동안 샘플로 만진 카드거든요. 보세요. 덤펜 잘 되잖아요. 그죠? 기가 막히게 되잖아요. 덤펜에도 이쁘게 나오고요. 어, 디자인으로서도 굉장히 이쁜 카드인 것 같습니다. 뭐 다 잘 되고요. 뭐 flourish든 뭐든 뭐 마술이든 뭐 다 잘 되고. 지금 ripple shuffle, ripple shuffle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. 탄력도 좋고요. 종이 재질이고요. 아주 좋습니다. 스프레드 잘 되고요. 또 이 카드를 실제로 많이 가지고 계실 거예요. 지금 렉쳐노트 이 채널을 보시는 분들도 지금, 어, 이 카드를 이제 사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, 그분들에게 또는 이 카드를 앞으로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에게 좋은 소식을 하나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뭐냐면요, 이 카드를 만드신 레니 마술사님께서 저희 렉처노트한테 또 이런 걸 줬어요. 보면은 이 일러스트가 보세요. 한국 마술사들이 쫙 요, 요 카드에 있는 일러스트, 마술사분들 쫙 있는 이런 뭐죠, 미니 포스터, 에이포 용지 포스터를 이 액자랑 같이, 아, 전달해 달라고 저한테 이렇게, 어, 다섯 세트나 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어, 기랑 제가 말하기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그 포스터를 액자에다가 넣어보면서 얘기를 해드릴게요. 이거 전에 그 우리 자주 했던 후기 이벤트 있잖아요. 후기 이벤트로 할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요, 요 카드요. 요 카드를 앞으로 구매하실 계획이 있으시다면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. 저희 렉쳐노트 사이트, 렉쳐노트 카페 혹은 또 유튜브에다가 어, 요 카드에 대한 어, 리뷰 영상이나 요 카드에 대한 이렇게 칭찬 같은 거를 어, 적어주시면은 후기, 그죠? 후기를 적어주시면은 저희가 어, 그 중에서 다섯 명을 추첨이 아니라 아, 제일 잘 쓰신 분들에게, 제일 마음에 드시는 분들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아, 이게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아, 이게 유리가 아니네. 유리인 줄 알았더니 어, 유리보다 좋은 것 같은데요, 이런 게? 어, 이거 손때 타니까 이미 다 튀었어요. <laughs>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. 그래서 어쨌든 그 리뷰나 후기를 딱 남겨주시면은 가장 정성스럽고 어, 좋은 후기를 남겨주신 다섯 분에게 지금 제가 요거를 조립하고 있는 거 따단! 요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와, 아이, 이쁘네. 저도 그 저희 집에도 그렇고 저희 그 렉쳐노트 그 매장에도 그렇다시피 이런 마술 관련된 포스터들이 많이 놓여져 있어요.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참 인테리어도 좋고, 그 다음에 액자라는 것이 사실은 이게 걸어놓는 거잖아요. 방에 뭐 올려놓거나 책상 위에. 이게 그 사람의 아이덴티티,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라는 것을 이렇게 딱 보여주는 아주 좋은 인테리어 소품인 것 같거든요. 유튜브에 어, 영상으로 찍어서 여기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렉쳐노트 샵 사이트 요, 요 후기 게시판, 아니면 렉쳐노트 네이버 카페 후기 게시판, 그 세 군데를 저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리뷰를 남겨주신 분들 중에 다섯 분을 저희가 뽑아서 정성스러, 가장 정성스럽게 잘 쓰신 분들 다섯 분을 뽑아서 요거를 저희가 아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후기 이벤트를 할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요. 이 당첨 확률이 높습니다. 참가만 하시면은. 왜냐면은 요, 요 이벤트를 참여하려면 요 카드가 있어야 되잖아. 그렇기 때문에 애초부터 뭐랄까 진입장벽이 높아요. 이 이벤트를 실행을 하려면 이 카드도 있어야 되고 글도 써야 돼. 그러니까 시간과 노력이 이게 투자가 되는 이벤트인 만큼 많은 사람들이 어 이렇게 많이 막 저희 뭐 뭐야 그 덧글 이벤트 같은 거 하면은 막 천 명 정도 참여하잖아요. 근데 이건 그 정도가 아니란 말이에요. 어 지난번에 그 트래블 클램프, 잠시만요. 내가 보여줄게. 이 트래블 클램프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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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란색 카드 리뷰하면 이 검, 검색 카드 준다 그랬잖아요. 이 후기 이벤트, 제일 최근에 있던 후기 이벤트. 이거 후기 참여자가 몇 명이었는지 아세요? 열두 명이었어요. 근데 내가 상품을 몇 개를 걸었죠? 열 개를 걸었습니다. 그래서 당첨된 확률이 열두 명, 열두 명 중에서 열 명이니까 팔십 퍼센트가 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, 어, 실행만 하시면은, 어, 특히 이 카드를 이미 갖고 계신 분들이라면은 실행만 하신다면 요거 얻으실, 어, 기회 충분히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네, 저는 요걸 마저 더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요거는 제 손때가 좀 묻었어요. 그래서 만약에 받으시고 손때가 묻으시면 제 손때인 걸 <laughs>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어, 매지션 이천십팔 년 덱 이벤트 영상이었고요. 네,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더욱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